잘 놀고 있었어? 응?
내려달래네. <laughs> 좀 내려달래.
아이고. 자. 예전에, 예전에 여기까지 쪘어요. 예전에.
옛날하고 틀리지.
예. 자, 점프. 으차. 한 번 더. 한 번 더. 으차. 깜돌, 일로와. 잘 놀고 있었어? 깜돌, 잘 놀고 있었어? 나가고 싶어? 아, 가고, 집에 하고, 깜돌 집에 가고 싶어서 그래? 응.
머리가 좋은 거야. 며칠 전에 그 모 애견님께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고기 이거 뒷다리, 돼지고기 뒷다리살이라 그러네요. 이거를 네 덩어리, 네 덩어리를 사다 주셨어요. 견들맥이라고요. 한번 지금부터 쓸어 보겠습니다. 드디어 다 쓸었습니다. 이 쓰는 게 뭐, 뭐, 회칼을 사야 되나? 이거 이제, 이제 앞으로 쓰려면. 쓸게 칼이 말을, 말 잘 안, 날이 없으니까 엄청 힘들었어요. 요거 오늘 한 끼 식사입니다. 오늘 우리 강아지들. 이렇게, 이렇게 이제 후원을 해주시고, 이런, 이런 분들에겐 저는 은혜를 잊지를 않습니다. 언제든지 반드시 강아지로 갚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차. 자, 우리 깜돌이 고기 덩어리 어떻게 먹나 보십시오. 멋지래요. 멋져요. 일로 와. 어휴, 우리 승다리도 싸우지 말고. 아, 무섭다, 야. 내 손 물까봐. 어? 어휴, 무서워, 니네들. 아우. 어. 오늘 희, 우리 희진이가, 아유, 무서워, 니네들. 아이고.
우리 희진이가 강아지 한 마리를 낳았어요. 한 마리 낳는 희진이. 고생했다, 희진이. 희진아, 음, 뭐 새끼 안 내야 되는데, 안 내려고 그러는데, 새끼를 가졌어. 우리 승달이, 승달아. 우리 승달이. 너무나 무서워서, 야, 그, 그, 따로 그러게 줘야지 안 되겠다. 무서워가지고, 물까봐. 어, 그렇지. 줄게, 잠깐만.